안녕하세요. 코인 분석하는 이프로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카이버 네트워크입니다. 카이버 네트워크는 최근 이슈로 백이십일 선을 깨고 내려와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카이버 네트워크의 전망을 알아보려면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전망을 알아야지 이 알트코인의 맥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카이버 네트워크의 전망과 현재 시점에서의 대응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 목표가까지 전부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일 초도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밤 잭슨홀 미팅이 발표됩니다. 매일매일 중립금리를 유지를 할 건가 아니면 금리를 더 올릴 것인가 걱정을 하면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손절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고 계실 겁니다. 이 하락하고 횡보하고 이런 구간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 참 많으실 텐데요. 자, 제가 이 금리 관련해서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유가 뭐였습니까? 아무리 현재 상황이 안 좋다고 하더라도 이 금리 인상을 계속해서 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 금리는 이십이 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금리 인상을 추가적으로 계속하게 된다면 사람들이 돈을 쓰지 않고 점점 모아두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경제가 침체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파월이라도 지금 금리를 계속 인상하기보다는 다시 금리를 동결을 하다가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패턴이 나오게 되고요. 지금까지의 이 주기, 통계를 확인해 보면 그 주기가 길어야 삼 개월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전 씨피아이 발표 때도 파월이 매파적 발언을 했지만 영향 크게 없었죠. 이 파월이 뭐라고 할까 걱정을 하는 이런 심리 때문에 국채 금리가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이 매파적 발언을 할 거다 하면 올랐다가 비둘기파적 발언을 할 거다 하면 또 내렸다가 지금 그렇게 소폭 등락을 계속하고 있는 중인데 중요한 건 뭡니까? 네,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반감기가 도래하게 되죠. 이 내년에 비트코인 채굴자에 대해 주어지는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인 시장 전반에는 낙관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잭슨홀 발언이나 금리 인상 이슈는 단기적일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그래서 이 암호화폐 벤처 캐피탈인 판테라 캐피탈은 과거 추세를 살펴보면 이 반감기에 앞서서 비트코인 가격은 항상 올라왔다면서 강세 전망을 유지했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반감기에 앞서서 사백칠십칠 일 전에는 가격이 바닥을 찍게 되고 이 반감기까지 계속해서 오른 뒤 그 이후까지 상방으로 가격이 폭발하는 모습을 보여왔다는 겁니다. 자, 이전의 흐름을 살펴보면 이 반감기 이후에 평균 랠리 기간이 사백팔십 일 정도가 됩니다. 이런 분석에 기반을 하게 되면 이 비트코인 가격이 지난해 이미 바닥을 찍었고 이 상승 랠리가 나오게 되면 비트코인 십사만 팔천 달러까지, 그러니까 약 일억 구천만 원대 이억 가까이 되는 금액까지 오를 거라는 겁니다. 사실 이런 뉴스만 본다고 하면 긴가민가 할 수 있습니다. 뭐 오른다 오른다 하는 사람들 많은데 안 오르면 어떻게 해? 이런 걱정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이 흔들릴 때 이 고래들은 매입에 나섰습니다. 이 고래들 최근 이더리움 가격 하락을 이용해서 대규모 매입을 진행을 했는데요. 데이터 분석 업체에서 밝힌 내용인데 지난 칠 일 동안 약 구천사백만 달러, 한화로 약 천이백사십칠억 사천만 원 정도의 이더리움을 매입했습니다. 자, 이 고래들, 세력들이 움직이면 가격 폭등 나온다고 했었죠. 이더리움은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 등 호재가 나왔는데도 가격이 오르지 않고 뭐 추가 하락할 거다, 뭐 할 거다 하면서 가격이 계속 조정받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조정받는 시점에 고래들은 매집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 일 뉴스입니다. 이때도 하락장에서 이더리움을 십억 달러 이상 매집했었죠. 이게 바로 그 당시에 일 년 이내에 다섯 번째 일어난 대규모 매집이었습니다. 자, 여기가 십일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 일입니다. 가격 백오십육만 원이었던 이더리움이 어디까지 상승 나왔나요? 자, 이백팔십만 원까지 상승이 나와버렸습니다. 칠십팔 퍼센트 수익이 나왔죠. 이때도 제가 오를 거다 오를 거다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식으로 하락이 조금 나와버리면 속았다라고 생각하시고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거 앞으로 계속 반복해서는 안 되겠죠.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이 리플 역시도 고래들이 매집을 계속하고 있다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이 리플하고 이더리움 이런 것만 매집을 하고 있을까요? 이 다른 알트코인들, 특히 시총이 작은 잡코인들 이런 거는 단기로 무조건 수익을 더 많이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매집하는 코인만 잘 알게 된다면 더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선이 저점을 이은 선인데요. 자, 이 구간들이 바로 세력들의 매집 구간입니다. 누르고 쓸어 담고 또 누르고 쓸어 담고 다시 끌어올리는 이런 패턴들이 반복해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저점은 이 선을 따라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거대 자산 운용을 하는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아크인베스트 이런 회사들이 노리고 있는 자리가 바로 여기라는 겁니다. 지금 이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는 시기인 거고 여기까지 지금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게 되면 다시 어마어마한 불장이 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지금은 선이 조금 깨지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고래들이 계속 매입을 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오르게 되면 다른 알트코인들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었나요? 이렇게 비트코인 이십칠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수익률이 나올 때 알트코인들 수익률 얼마나 나왔었나요? 최소가 백 퍼센트였습니다. 최소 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미친 듯한 수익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큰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 알트코인들의 맥점을 잘 잡아야 한다는 건데요. 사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뉴스만 보시게 되면 사실 악재 뉴스는 막 코인 시장 무너졌다 망한다, 뭐 이천만 원대까지 떨어진다 이런 얘기들도 많고요. 반대로 미친 불장이 올 수밖에 없다, 무조건 사서 모아라 이런 뉴스들도 쏟아져 나옵니다.
자, 뉴스가 이렇게 여러 방향성으로 나올 때 이걸 보는 사람들의 판단이 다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기를 어려워하시는 거고, 그게 어려운 이유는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판단을 할 수 있는 자료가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자료들을 정리해 봤습니다. 코인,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최신 대응 전략집을 정리했습니다. 이 대응 전략집은 매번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예전에 한번 받으셨다고 하더라도 오늘의 대응 전략집 내용 상이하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이 해당 자료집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준비한 선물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 대응 전략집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가, 이게 중요하겠죠. 여기엔 정말 모든 것을 다 담아뒀습니다. 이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토대로 분석을 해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도 다 적어드렸고요. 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과 매수 타점까지도 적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 기간까지 삼박자가 모두 다 적혀져 있기 때문에 코인을 잘 모르시거나 바쁘시더라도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매매를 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자료집 받으시는 방법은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코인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순차적으로 전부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코인명 꼭 보내주셔야지 해당 코인의 대응 전략집이 발송되니까 코인명을 적어서 보내야지 발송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아무리 유튜브나 뭐 텔레그램이나 찾아보시더라도 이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데는 없으셨을 건데요. 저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잖아요. 다만 제가 이걸 영상에서 바로 공개를 할 수가 없는 건 이 영상은 누구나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세력들도 당연히 이 영상을 접할 수가 있는 거고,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의 목표가와 전략들을 세력들이 알게 되면 또다시 개미털기에 당하는 건 저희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끼리만 이렇게 소수로 손해보지 않도록 전략을 세워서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하고자 이렇게 자료를 만든 거고요. 제가 이거를 무료로 나눔해드릴 수 있는 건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 몇 분 안 되시는데 이런 거 나눔해드리는 거 어렵지도 않을 뿐더러 저는 따로 이런 매매법 공부를 하면서 투자를 계속해서 수익을 꾸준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오로지 제 채널 성장만을 위해서 결제 이런 거 절대 없이 정보 공유만을 목적으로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배포해드리는 거니까 외부에 유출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만 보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코인명 꼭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 발송 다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대응 자료집대로만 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이대로만 대응하시고 여러분들 모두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시는데 중요한 도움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드릴 도움은 바로 돈이 되는 정보입니다. 연초부터 코인장이 잘 나갔을 때 진입을 하셨다가 주춤하게 되면서 물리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알트장이 정신없이 올랐다 내렸다 하는 와중에도 물려있는 분들도 계시죠.
이렇게 저희가 코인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바로 매매 타이밍입니다. 이 매수해야 할 타이밍과 매도해야 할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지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당장 움직이는 차트만 보고 사람들의 얘기만 듣고는 타이밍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물리고 손해보는 일이 발생이 되는데요. 최근에는 뭐 유튜브라던가 텔레그램이라던가 정말 손쉽게 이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들을 딱 봤을 때는 순간순간 다시 한번 사봐야겠다, 아, 여기서는 팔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시다가도 바쁜 일상 보내시면서 깜빡하시는 경우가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 또 살까 하다가도 주춤거릴 수밖에 없는 게 요즘에는 정보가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이 쏟아지는 정보들 속에서 똑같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분석이 다 다르게 나오죠. 그럼 그걸 듣는 여러분들은 아마 정확한 판단을 세우기가 어려우셨을 겁니다. 이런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하고 정보에 휩쓸리는 이유는 바로 확신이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런 코인 영상을 만들면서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확신을 가지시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도움이 될까? 어떻게 해야 저랑 함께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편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이 코인이라는 게 특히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가볍기 때문에 오르는 것 같다가도 올라타면 또 떨어지고, 떨어지는 것 같아서 손해보고라도 팔아버리면 다시 급등을 하고, 이렇게 차트만 보고 대응을 하시기가 참 힘이 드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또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차트만 보고 관련 뉴스만 찾아보고 계시기는 힘이 들죠. 그래서 유튜브니 텔레그램이니 찾아보면 이 코인 안 좋다는 얘기하는 사람 절대 없습니다. 특히나 도지, 리플, 이더리움, 비트 이거 안 좋다고 하는 사람들 없죠. 무조건 사라, 존버해라 이런 얘기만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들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이런 정보들 믿고 기다리셨던 분들 중에 보시면 이 고점에서 보면 손해가 막대하신 분들이 정말 비일비재합니다. 자, 이게 벌써 이 년이나 지나가고 있는 얘긴데요. 이런 거 보면 참 답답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손해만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근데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뭐 도지, 이더리움, 비트, 리플 이런 애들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다 안 좋으니까 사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코인들을 살 때는 매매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나도 같은 코인인데 뭐 누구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서 더 이상 안 되겠다 하고 이거 팔아버렸어요. 근데 누구는 수익이 삼십 퍼센트가 났다고 합니다. 자, 이 사람은 사지 말아야 될 가격대에 들어갔는데 그래서 떨어지는 거죠. 누군가는 이 밑에서 미리 사서 올라가서 팔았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코인의 가치 상장 이런 거 아니죠. 저희가 투자를 하는 건 수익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돈 벌려고 이거 수익 보려고 저희가 하는 거죠. 그럼 왜 하필 코인일까요? 이게 하루에도 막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기 때문이죠. 이게 빠르게 수익이 난다는 게 코인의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펌핑이 오고 수익이 크게 터져야지 돈이 되는 거고요. 코인 투자하는데 재미가 붙고 손해를 보지를 않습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 코인을 시작했는데 이렇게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느 정도 공통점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사실 분산 투자가 이론적으로 안전하다고 하지만 이게 실전에서 빠르게 수익을 보기에는 전혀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십만 원에 십 퍼센트랑 천만 원에 십 퍼센트랑 차이가 크죠. 물론 이 씨디의 차이도 있겠지만 이 천만 원을 들고서 여기저기 쪼개 넣어서 어떤 거는 수익이 십 퍼센트, 어떤 거는 손해가 삼십 퍼센트, 어떤 거는 오 퍼센트 수익, 어떤 거는 또 손해가 오 퍼센트 이러다 보면 전체적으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 시드가 점점 깎인다는 겁니다. 이걸 안전하게 한다고 투자한다고 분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간에 집중적으로 분석을 좀 하고 이슈도 실시간으로 확인을 좀 하고 오르는 타이밍을 잘 알고 선택을 해야지만 돈을 벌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분산 투자하신다고 막 이십 개, 삼십 개 이렇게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손해보신 종목들 묵혀두면서 언젠간 오르겠지 하다가 답답하니까 문의를 주십니다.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손해 이만큼인데 이거 오르냐 안 오르냐, 언제 오르냐 이렇게 막 물어보시는데 이미 펌핑 시기가 지나고 메타를 벗어난 이런 코인들은 이런 것들은 사실 지금이라도 정리하는 게 맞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다만 이제 평단가를 좀 낮추신다거나 이렇게 손해를 줄여가셔야지 이거 몇 년 묵혀둔다고 얘가 언제 오를 줄 알고 이거 묵히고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수익을 보기 위해 투자를 하는 건데 이렇게 하시면 수익을 보기가 어렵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묶어만 두시면 단언컨대 이거 돈이 안 돼요. 계속 묶여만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지금 코인 시장이요, 한 몇 주도 안 되는 주기로 계속 메타가 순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흐름을 잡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밈코인이 날아갈 때는 밈을 따라서 가야 되는 거고 메타버스 코인 갈 때는 이 메타버스를 따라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 흐름을 탄다라는 말이 사실은 좀 어렵죠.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아무 코인이나 얘는 이거 좋다니까 이거 사고 쟤는 저거 좋다니까 이것도 사고 그냥 좋다는 코인을 다 사가지고 분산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 수익 가능성이 있는 한 코인에 집중을 해서 선택하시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투자 패턴 역시 짧게 잡아야 한다는 건데요. 앞으로 코인 메타는 계속 순환을 할 겁니다. 이게 순환하는 시기에 맞춰서 메타를 공략해야지 남들보다 큰 돈을 쉽게 벌 수 있다는 거고요. 실제로 지금 코인 프로 트레이더들이 전부 이런 방식으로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사실 분산 투자는 메이저 코인 말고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까지 얘기를 안 해줍니다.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고 있죠. 앞으로 뭐 경제가 어떻다, 미국이 중국이 암호화폐 시장이 이만큼 클 거다. 뭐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그래서 내 거 언제 오르는데 나는 언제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사놓고 조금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기다리고 기다려도 오르지 않아서 팔고 나니까 그때 다시 튀어 오르고 이런 것들을 이제 그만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공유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시장주도 메타 내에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이 대장 코인 이거 하나만 딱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제시를 해드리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시장 주도 내 메타 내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들 잡아드렸었는데요. 빠르게 수익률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육백이십삼 퍼센트 나왔었고 팔백팔십 퍼센트 여기 천오백오십사 퍼센트 에이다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리퍼리움 미쳤었죠. 삼천삼백오십 퍼센트 나왔고요. 백이십오 퍼센트, 뭐 삼백 퍼센트, 오백팔십칠 퍼센트 이거는 지금 다 크게 수익 난 거 보여드린 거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매번 이렇게 큰 수익만 나지는 않더라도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해주시다 보니까 수익 자료들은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누가 얼마 벌었네, 누가 몇 프로 수익 났다던데 이런 것들 지금 보고만 계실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직접 수익을 잡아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선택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아, 들어보니까 맞는 말 같긴 한데 나도 수익을 내고 싶기는 한데 근데 지금 해도 되나? 이번에는 얼마나 투자를 해야 되지? 이런 부분들이 또 고민이 됩니다. 여기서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우선 소액으로 시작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안 그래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이 많으실 텐데 여기에다가 물리는 코인 계속 쌓으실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작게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저랑 합을 맞춰간다는 생각으로 좀 진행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이 순환하는 게 익숙해지시면 제가 추천해드리는 이 코인에 대한 신뢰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 수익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 그때는 이 기존에 물려있던 수익 안 되고 묶여있던 코인들 이런 거 차근차근 정리하시면서 본격적으로 저랑 같이 급등주 따라오시면 기존의 손해들 다 메꾸면서 점차 수익으로 만들어 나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전업으로 코인 투자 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직장 생활하시고 그러다 보면 코인이 막 움직일 때 이 파동을 따라가기가 어려워서 타이밍을 놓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예 오전 아홉 시 전에 미리 오늘 크게 상승하겠다 예상되는 코인들을 하나씩만 선발해서 보내드리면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유월 십일에 추천드렸던 비트코인 캐시 약 이십 일 만에 이백 퍼센트 상승 나와 주었습니다. 단톡방에서 여덟 시 십오 분경에 제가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비중 모멘텀까지 안내를 좀 드렸었고요. 이렇게 안내해드린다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쁘다고 하시더라도 매수를 못할 수가 없겠죠. 그냥 거래소에 들어가서 미리미리 걸어놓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하나만 더 보여드리자면 유월 십사일 오전 여덟 시 이십칠 분에 보내드렸던 스텔라 루멘입니다. 백오 원 이하 진입해서 거의 한 달 만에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 제가 이렇게 매번 타점 잡아드리는 분들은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고요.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해를 보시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거의 비트코인 반감기가 뭐 일 년 앞으로 이런 식으로 다가왔는데요. 이 말이 뭐냐? 곧 코인 시장에 어마어마한 펌핑이 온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이 메타를 잘 쫓아다닌다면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돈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눌려있는 코인 아무거나 잡으면 안 되겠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확실한 경주마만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떴을 때 쫓아가는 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저점에서 미리 선점을 하셔야지 수익률이 남들보다 다섯 배, 열 배 이상 나는 거고요. 올라가고 있는 거 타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시면 큰 수익을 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시장에 퍼져 있는 수많은 정보들 속에서 투자할 코인을 압축해 드린다는 거, 이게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좀 필요합니다. 뭐 단돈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런 식으로 저 따라서 잡다 보시면 여러분이 스스로 수익에 대한 투자에 대한 자신감이 좀 생기실 겁니다. 이렇게 투자에 대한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이 흐름을 이해하기 시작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면서 점점 더 큰 돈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바로 복리의 마법이죠. 뭐 백만 원이 백십만 원이 되고 그게 또 어느새 이백만 원이 됐다가 어느새 또 천만 원이 되고 이 돈이 또 일억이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꿈만 꾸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수익을 키워나가다 보면 시간이 다 해결을 해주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께서 매일 단타로 코인당 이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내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시기고요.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고 싶은 분들 급등 코인 문자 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코인이라는 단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오전 급등하는 코인 종목을 추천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톡은 답변 어렵습니다. 여러분, 번호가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카톡 많이 주시는데 문자로 주셔야지 답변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코인이라고 단어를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이걸 분석하고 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전에 문자 한번 보내드리는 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랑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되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고, 그러려면 제 채널도 더 성장해야 이런 유익한 영상 계속 만들고 도움 드릴 수 있겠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저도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